살아가면서 문득 은퇴 후에는 어떻게 살고 싶으세요? 라는 질문을 받으면 아마 많은 분들이 망설임 없이 돈 걱정 없이 편안하게 해요 라고 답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풍족한 노년은 분명 많은 이들의 간절한 꿈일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은퇴 후에도 돈 걱정 없이 풍요롭게 사는 것은 소수의 특권처럼 느껴지곤 하죠. 통장은 비어가는데 허리띠는 졸라매야 하는데 품위는 지키고 싶고 이런 고민으로 밤잠을 설쳐본 적 혹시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돈이 없으면 품격 있는 노년은 불가능하다고 단정하며 불안과 초조함 속에 은퇴 후의 삶을 상상하곤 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돈이 없으면 우리는 그저 초라하고 쓸쓸한 노년을 보내야만 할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이 통념을 완전히 뒤엎을 놀라운 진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돈이 없어도, 아니 오히려 텅 빈 통장으로도 누구보다 우아하고 품격 있는 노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그런 삶을 살아갈까요? 값비싼 명품 옷을 걸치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는 것이 과연 우아함의 전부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품격 있는 노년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삶의 태도와 품격을 올릴 단 두 가지 핵심 비결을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여러분의 노년이 얼마나 희망적이고 아름다워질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우아한 노년은 바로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핵심 비결 하나. 돈 한 푼 없어도 나를 빛나게 하는 내면의 우아함을 가집니다. 우아한 노년을 사는 사람들은 결코 겉모습이나 가진 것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통장이 비어 있어도 그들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평온하고 표정에는 잔잔한 미소가 어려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내면의 우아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외부 조건에 좌우되지 않는 단단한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품격을 만듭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닥쳐도 초조해하거나 비관에 빠지지 않는 회복 탄력성, 이것이야말로 그들이 가진 가장 큰 무기입니다. 첫째, 소박한 것에 감사하고 작은 만족을 찾습니다. 품격 있는 어르신들은 더 많은 것을 갈구하며 스스로를 지치게 하거나 남과 비교하며 불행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가진 것에서 행복과 만족을 찾으며 삶을 풍요롭게 채웁니다.
그들에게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일상 속의 작은 기쁨들이 가장 큰 보물이 됩니다. 아침 햇살이 창가를 비추는 순간 갓 내린 따뜻한 차 한 잔에서 피어나는 김, 고즈넉한 공원을 걷는 발걸음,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손주가 재롱을 부리는 모습. 이 모든 평범한 순간들이 그들에게는 벅찬 감사와 큰 기쁨이 됩니다. 김 여사님은 작은 아파트에 홀로 사시지만 늘 잔잔한 미소가 떠나질 않습니다. 어느 날 동네 지인에게서 얻어온 씨앗 몇 개와 흙만으로도 그녀의 마음은 풍성해집니다. 이 작은 씨앗 하나에도 생명이 깃들어 있다는 게 얼마나 신비한지 몰라. 하루하루 자라는 걸 보면 마음이 평화로워져. 김 여사님은 씨앗에 물을 주며 흐뭇하게 말합니다. 이처럼 돈이 없어도 감사가 있는 곳에 빛이 가득한 삶이 펼쳐집니다. 물질적인 부유함에 매달리지 않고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 이것이 바로 품격 있는 노년의 시작이자 내면의 우아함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둘째, 스스로를 돌보고 존중하는 변치 않는 품위를 지킵니다. 우아함은 값비싼 옷이나 명품 치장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품격 있는 노년을 사는 이들은 돈이 없어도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돌볼 줄 압니다. 이는 단순히 겉모습을 꾸미는 것을 넘어 스스로에 대한 존중과 삶에 대한 예의를 의미합니다. 항상 깨끗하게 머리를 빗고 비싸지 않아도 단정하게 세탁된 옷을 입으며 개인 위생에 철저한 것이 바로 그것이죠. 구겨진 옷이나 지저분한 외모는 자칫 자신감 부족과 무기력함을 드러낼 수 있지만 깨끗하고 단정한 모습은 스스로에 대한 존중이자 타인에 대한 배려의 표현이 됩니다. 몸을 단정히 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돈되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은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자신의 건강을 꾸준히 돌봅니다. 물론 비싼 약이나 치료를 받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꾸준히 걷기 운동을 하거나 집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고 제철 채소를 이용한 소박하지만 건강한 식사를 하는 등 자신의 형편에 맞는 방식으로 건강을 지키려 노력합니다. 아프면 주변 사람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음을 알기에 스스로의 건강을 책임지려 하는 것이죠. 매일 아침 동네 공원에서 맨손 체조를 하는 강 할아버지는 언제나 깔끔한 트레이닝복 차림입니다. 비싼 브랜드 옷은 아니지만 항상 깨끗하게 세탁되고 정돈된 모습이죠. 그는 늘 웃는 얼굴로 말합니다.
별거 있나, 그냥 내 몸 하나는 내가 챙겨야지. 자식들한테 짐 되기 싫어서라도 몸을 움직여야 해. 그의 모습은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이 타인에게도 존중받기 마련임을 보여주며 이런 작은 자기관리가 바로 그들의 노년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셋째, 긍정적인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들이고 삶의 여백을 즐깁니다. 나이가 들면 몸의 변화는 물론 사회의 변화 속도에 적응하기 어렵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세대와의 격차, 새로운 기술의 등장, 예측할 수 없는 미래. 이런 것들이 불안감과 우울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아한 노년을 사는 사람들은 이런 변화를 고통이 아닌 배움의 기회로 삼습니다. 그들은 과거에 얽매이거나 현재의 불평에 매몰되지 않고 밝은 미래를 상상하며 작은 행복들을 찾아내는 데 집중합니다. 평생 시골에서 사시다가 자녀들의 권유로 도시로 이사 오신 김영자 여사님은 처음에는 복잡한 도시 생활과 스마트폰 같은 새로운 기기들이 너무 어렵고 혼란스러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김 여사님은 불평만 하기보다 자녀들이 가르쳐주는 것을 하나하나 배우려 노력했습니다. 아이고, 이게 뭐야, 너무 어렵네. 하면서도 그래도 뭐든 배우면 좋지. 우리 손주랑 카톡도 할 수 있겠네. 하고 긍정적인 면을 찾았습니다. 이제 김 여사님은 스마트폰으로 손주와 영상통화도 하고 인터넷으로 건강정보도 찾아보는 스마트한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유연한 사고는 그들이 어떤 환경에서도 적응하고 행복을 찾아내게 합니다. 또한 그들은 바쁘게 살아온 삶의 여백을 소중히 여기며 진정으로 즐길 줄 압니다. 굳이 비싼 비행기 티켓을 끊지 않아도 집 앞 벤치에 앉아 멍하니 흘러가는 구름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빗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그들의 영혼은 충만해집니다. 무엇을 해야만 행복하다는 강박에서 벗어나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의 여유를 가집니다. 돈으로 채울 수 없는 내면의 충만함과 평화를 추구하는 것이죠. 텔레비전에 나오는 화려한 여행이나 비싼 취미를 보며 부러워하기보다 자신의 현재 상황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소박한 기쁨들을 발견하고 만끽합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늘 편안함과 잔잔한 미소가 번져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외부의 조건에 흔들리지 않고 내면의 평화와 삶의 여유를 스스로 만들어가는 지혜이며 진정한 우아함입니다. 핵심 비결 둘. 돈보다 값진 인연을 만드는 관계의 우아함을 만듭니다. 통장에 돈은 없어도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끊이지 않는 인복 부자들의 비결은 바로 관계의 우아함입니다. 그들은 물질적인 부유함보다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여깁니다.
고독은 노년의 가장 큰 적이지만 진정한 관계는 그 어떤 외로움도 녹여냅니다. 사람들과의 깊은 유대감과 소통에서 오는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정한 부를 선사합니다. 첫째, 진심 어린 소통으로 마음을 나누고 먼저 다가갑니다. 우아한 어르신들은 관계의 양보다는 질을 중시합니다. 그들은 수많은 가벼운 만남보다 서로의 아픔을 보듬어주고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깊은 관계 몇몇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리고 이런 관계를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핵심은 진심 어린 소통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야기만 늘어놓기보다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진심으로 공감하며 상대의 감정을 헤아릴 줄 압니다. 말없이 고개 끄덕이며 상대의 마음에 공감하는 그들의 눈빛은 그 어떤 화려한 조언보다도 따뜻합니다. 그들은 상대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거나 그랬군요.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와 같은 짧은 한마디로도 상대방의 마음을 활짝 열게 만듭니다. 박 할아버지는 소박한 연금으로 살아가지만 늘 동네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누군가 힘든 일이 있으면 가장 먼저 박 할아버지를 찾아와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조용히 듣다가 따뜻하게 말합니다. 자네 마음이 얼마나 힘들까. 나도 젊은 시절에 그런 비슷한 일을 겪어봤지. 그때는 앞이 캄캄하더라. 그래도 결국 시간이 해결해주더라. 너무 애쓰지 말고 힘든 날엔 그냥 옆에 있는 사람에게 기대도 돼. 따뜻한 말 한마디와 진심 어린 공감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어루만져 줍니다. 또한 그들은 가족과의 관계에도 깊이 투자합니다. 잔소리꾼이나 훈계자가 되기보다 자녀들과 손주들의 삶을 존중하고 때로는 그들의 말을 배우려 합니다. 비싼 용돈을 주지 못해도 따뜻한 눈빛과 진심 어린 격려, 그리고 언제든 기댈 수 있는 든든한 존재가 되어주는 것이 바로 관계의 우아함을 만들어냅니다. 둘째, 자신의 지혜와 경험을 기꺼이 나누며 함께 성장합니다. 나이가 많다는 것을 권위나 고집의 방패로 삼지 않고 더 많은 경험을 했다는 것을 더 많이 도울 수 있다는 기회로 삼는 것이 우아함의 핵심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의 지혜와 경험을 아낌없이 나눌 줄 압니다. 이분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는 귀한 교훈이 되고 동년배들에게는 깊은 공감과 위로가 됩니다.
그들은 진정한 지혜가 가르치려 하지 않고 나누려 할 때 빛을 발한다는 것을 압니다. 정 박사님은 평생 교단에 서다 은퇴 후 작은 시골 마을에 내려와 살고 계십니다. 큰 재산은 없지만 동네 청년들이 사업 아이디어로 고민할 때면 늘 따뜻한 차 한 잔을 내어주며 귀 기울여 듣고 자신의 오랜 경험과 지식을 조언으로 나눠주십니다. 정 박사님의 조언은 항상 명쾌하고 현실적이어서 마을 청년들은 그분을 우리 마을의 보물이라고 부르곤 합니다. 그의 손끝에서 탄생하는 작은 의자 하나에도 망가진 문짝이 다시 삐걱거리지 않게 되는 순간에도 삶의 지혜와 따스한 나눔의 가치가 빛났습니다. 또한 이들은 배움과 성장을 멈추지 않습니다. 나이 들었다고 멈춰 서기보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탐구하는 데 열린 자세를 가집니다. 복지관의 무료 강좌에 나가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자원봉사를 통해 자신의 시간을 나누며 보람을 찾습니다. 작은 텃밭을 가꾸며 이웃들과 수확물을 나누고 뜨개질로 만든 소품을 선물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합니다. 동네 공원 벤치에 모여 앉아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의 손을 잡아주는 그들의 모습은 그 어떤 으리으리한 만찬보다도 풍요로웠습니다. 자신을 채우고 그 채워진 것을 타인과 나누는 능동적인 태도는 그 어떤 물질적인 풍요보다도 빛나는 품격을 선사합니다. 자신의 경험을 통해 다른 이들의 길을 밝혀주는 삶이야말로 진정으로 우아하고 의미 있는 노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통장 텅 비어도 우아한 노후를 사는 법, 즉 삶을 대하는 지혜와 품격 있는 태도를 완성하는 두 가지 핵심 우아함의 비결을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모든 비결들은 사실 아주 거창하거나 돈이 많아야만 가질 수 있는 특별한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우리 마음가짐과 일상 속 작은 습관, 그리고 삶을 대하는 지혜에서 비롯되는 것이었죠. 네, 바로 이것입니다. 품격 있는 노년은 돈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지혜와 품격 있는 태도로 결정됩니다. 가진 것이 적더라도 나를 빛나게 하는 내면의 우아함과 돈보다 값진 인연을 만드는 관계의 우아함을 가꾸어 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당신의 노년을 돈의 유무에 상관없이 진정으로 우아하고 풍요롭게 만들 결정적인 하나의 비결입니다. 황혼은 인생의 마지막 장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혜와 평화로 빛나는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년은 당신이 선택하기 나름입니다. 이제 당신도 충분히 우아한 노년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두 가지 핵심 우아함 중 단 하나라도 좋으니 마음에 드는 것부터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어쩌면 오늘 아침 거울을 보며 활짝 웃는 연습부터 시작하는 것이 첫걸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작은 변화가 당신의 삶과 주변 관계를 놀랍도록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우아함은 그 어떤 물질적인 것보다도 더 큰 빛을 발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소중한 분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과 경험 공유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